오늘 저는 가장 위대한 삶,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 증거하겠습니다. 구소련 시절, 그러니까 공산주의가 지배하던 그때에 강제노동 수용소에서 가장 중죄를 지은 이 중죄수들에게 시키는 강제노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벽돌 쌓기입니다. 한 장소에서 수많은 벽돌을 쌓게 만듭니다. 벽돌이를 차곡차곡 잘 쌓았다 싶으면 동시에 쌓은 벽돌을 허물고 그 벽돌을 다른 장소로 옮깁니다. 그리고 다시 쌓게 하고, 그것을 벽돌을 쌓기가 끝나면 이번에는 그 벽돌을 허물어서 원래의 자리를 또 옮겨놓고 또 벽돌을 쌓게 했습니다. 이 같은 일을 끝도 없이 반복 또 반복을 계속 시켰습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은 솔제니친은 그의 작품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라는 이 책 속에서 이 벽돌 쌓기에 강제 동원된 이런 사람들은 몇 해를 넘기지 못하고 다 죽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강제 노동 수용소에서 행해지는 이 노동 중에서 벽돌 쌓기라고 하는 것이죠. 육체적으로만 따진다면 깊은 탄광에서 탄을 캐는 일보다는 상대적으로 쉬운 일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노동에 동원된 사람들이 몇 해 안에 죽어갔다는 것입니다. 끝없이 되풀이되는 벽돌 쌓기와 또 이 허물기가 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미 없는 삶, 전혀 의미를 발견할 수 없는 삶, 그것은 뭘까? 죽음과 같습니다. 의미 있는 일을 해야 참 행복하게 이 땅의 삶들을 살아낼 수 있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의미 있는 삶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작가 빅터 프랭클은 죽음의 수용소에서 라는 이 작품 속에서 이와 반대되는 실제 얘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어떤 상황을 만나도 그 상황 속에서 만약에 의미를 찾는다고 하면 그 의미 때문에 그 역경이나 상황도 뛰어넘고 이겨내고 극복해낼 수 있다. 그것입니다. 바로 그 본보기가 누구였는가? 빅터 프랭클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악명 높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끌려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죠. 그런데 죽음의 수용소에서 자기 생의 의미를 이 빅터 프랭클은 발견합니다. 생의 의미.
매일 수용소에서 죽어가는 동료들의 삶을 기록하는 것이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화장지에 동료들의 일상사를 깨알같이 기록을 했습니다. 그 동료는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죽었다. 왜 그랬을까? 이런 의미들을 쭉 적어가기 시작을 했죠. 그 의미의 발견으로 그는 수용소의 모든 악조건을 극복해냅니다. 자, 자기 누이를 제외하고 전 가족이 몰살당한 그 죽음의 형장에서도 이 빅터 프랭클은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자, 의미 있는 삶, 삶에서 의미를 발견하는 것은 진정으로 생의 원동력이다. 이 사실들을 그는 깨달아 알기 시작을 합니다. 이 빅터 프랭클은 죽음의 수용소에서 살아나와서 그 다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많은 사람을 살려내는 의미를 찾아야 그 의미 때문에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이 원리들을 마음치료요법인 의미치료, 의미요법, 그래서 logotherapy, 이 이론을 만들었죠. 그래서 삶의 의미를 찾는 일, 그것은 정말 인간에게 있어서 위대한 삶을 살아내게 하는 힘이다. 이런 사실들을 가르치고 많은 사람들을 치료해냅니다. 자, 의미 없이 살아가던 구소련의 강제 노동 수용소의 사람들은 몇 해 안에 죽어갔습니다. 의미를 찾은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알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웃을 복되게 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저는 가장 위대한 삶, 그 시작은 뭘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텐데, 오늘 읽은 성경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 전에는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의 말씀을 먼저 봐야 합니다. 자, 방송실에 한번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 한번 잘 보세요. 한동안 그냥 켜놓고 계세요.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인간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계셨다.
자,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자, 영어로 보면은, 자, 거기 보면, 어, before 그러죠. before. 뭐, 뭐 전에 Abraham was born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이전에. 그 다음 중요한 단어가 I am입니다. I am. 나는 있었다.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에도 나는 있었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이 말이 중요할까? 이 말. I am이라고 하는 현재형을 쓰고 있습니다. 자, 위대한 삶을 살아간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나이가 팔십 세에 주님을 만납니다. 자, 모세가 주님을 향해서 자, 묻습니다. 당신 누굽니까? 그때 주님의 대답이 바로 이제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인데요. 한번 띄워보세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아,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자, 스스로 있다 그랬어요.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자, 너를 너희에게로 보내셨다 하라 그랬습니다. 거기 보니까 스스로 있는 자, 영어로 보니까 I am who I am 그랬습니다. 현재형을 쓰고 있습니다. 자, 어떤 상황에서든지 현재형으로 이제 나와 함께하고 계신 그 하나님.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도 주님이 나와 현재형으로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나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 그런 나의 모든 처지와 나의 과거와 나의 상처와 나의 아픔과 나의 답답함과 이 모든 것들을 어때요? 다 보시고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 역사를 초월하여 언제나 지금 이 시간 살아서 현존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은 위대한 일의 시작이다. 지금 현재형으로 이 자리에 계신 그 하나님을 자, 믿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할까. 자, 그래서 위대한 삶의 그 시작 첫 번째가 뭐냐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현재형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나는 스스로, 따라하세요. 나는 스스로 지금 있는 자니라. 예. I am 그랬어요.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자다.
이 하나님을 누가 만났을까? 예, 모세가 만났습니다. 사십 년간 세계 최고의 제국 이집트의 왕궁에서 왕자로 사십 년을 살고 그 후에 사십 년간은 광야에서 그것도 베두인족 천민으로 살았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어느덧 팔십 세의 노인 백발에 허리가 굽은 늙은 사람, 모세의 삶은 어떤 삶이었을까요? 그 모습만 보면 실패한 삶입니다. 인생이 쓸쓸하게 짝이 없는 노인, 한 인간의 인생이 다 끝나가는 것처럼 보일 그때 모세가 I am, 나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팔십 세에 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오직 마른 지팡이, 마른 막대기 하나를 들고 세계 최고의 제국 에집트의 바로 왕에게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쓸모없는 무기력한 늙은이가 아니었습니다. 위대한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현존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살아야 될 이유와 삶의 의미를 발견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제자들이 주와 함께 길을 가다가 나면서부터 바로 이제 소경된 그 한 사람을 만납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자, 오늘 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이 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입니까? 그의 부모입니까? 여러분, 이때 당시에는 생각을 할 때 죄를 하도 많이 져서 저주를 받아가지고 어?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실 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면서부터 소경된 거야. 이 이야기를 누가 들었느냐면 소경이 들었습니다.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듣죠. 결코 결코 죄 때문에 저주받은 것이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니고 이 맹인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 때문에 그렇게 태어난 것이다. 이 말을 들었습니다.
소경은 그 자리에서 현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현재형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을 진실하게 만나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의미를 부여잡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현존하신 주님을 만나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놀라운 얘기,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자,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일곱 가지. 일곱 가지는 뭐야? 세상의 모든 어려움 다 합쳐놓은 거예요. 세상의 모든 어려움들 다 이겼다는 거예요. 왜? 자, 이 모든 일에 따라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주님을 만나고 내 의미를 발견한 사람, 세상의 모든 어려움도 다 이겨낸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삶의 시작, 그것은 무엇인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현존하신 주님을 믿는다면 지금 결단하는 것입니다. 지금 결단해요. 우리 현존하신 하나님을 만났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영접했다면 지금 결단해야 합니다. 자, 영원한 현재형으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예요. 그 주님을 뵙고 결국은 결단하고 그분을 쫓아야 되는, 믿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믿고 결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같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인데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자, 거기 계신다 그랬습니다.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나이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가도, 저 스올의 저 끝에 가도, 어디를 가도, 바다에 가도, 산에 가도, 어디를 가도 현존하신 주님 나와 함께 계시다. 따라하세요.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나이다.
예. 다윗은 언제나 현재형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냈어요. 사도 바울이 그랬고요. 모세가 그랬고요. 다윗도 그랬습니다. 주님은 제자들과 같이 길을 가다가 오늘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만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육 절입니다. 뭐라고 말씀하는가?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랬습니다. 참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그저 말씀 하나로도 다 모든 걸 고칠 수 있고 죽은 자를 살릴 수 있고 그동안 그렇게 기적을 행했는데 태어난서부터 소경된 이 사람에게는 어떻게 했을까? 자, 땅에 침을 뱉었다. 진흙을 이겼다. 그의 눈에 발랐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양손으로 사랑과 신뢰의 진흙에 침을 뱉습니다. 소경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계십니다. 자, 나면서부터 소경된 것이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고 이 맹인 이 자신의 죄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꼭 필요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소경에 대한 사랑과 신뢰를 또 보여줍니다. 소경을 위해서 진흙을 이기시고 그 진흙을 바르시는 주님의 숨결, 손끝으로 전해오는 따스한 사랑, 부드러운 주님의 손끝에 쓸모없는 나면서부터 소경된 아픔을 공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그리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소경은 어떻게 했을까요? 현존하신 주님을 만났죠. 소경은 두말 없이 주님의 명령을 따라 실로암으로 갑니다. 주님께 대한 사랑과 믿음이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기적, 기적이라는 것은 뭘까요? 따라하세요. 기적은 사랑과 신뢰의 결정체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결정체, 그게 바로 기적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실로암이라는 것은 뭘까요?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장 위대한 삶, 그 삶의 시작. 이 세 번째, 세 번째는 믿으면, 따라하세요. 가장 낮은 곳으로 가는 것이다. 자, 믿음은 가장 낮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가장 낮은 곳. 높고 화려한 곳이 아니에요. 가장 낮고 낮은 곳으로 가는 것이다. 여러분, 실로암은 어떤 곳일까요? 실로암. 이 실로암을 깊이 알아보면 이러합니다. 예루살렘 동문 밖 기드론 골짜기에는 기혼이라는 샘이 있었습니다. 이곳으로부터 물이 흘러 흘러 수로를 따라 흘러갑니다. 이 흐르는 물이 마지막으로 고이는 곳이 어디일까? 실로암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입니다. 자, 실로암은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가? 낮은 곳에 있습니다. 물은 어떻게 됩니까? 물은 높은 곳에서 계속 낮은 곳으로 흘러가죠. 자, 여러분, 실로암까지 가는 데는 비탈길로 가야 합니다. 내리막의 길이죠. 그 길을 걸어야 아래로 또 아래로 계속 내려가야 합니다. 자, 그러므로 주님께서 소경에 실로암으로 가라 하신 것은 단순한 샘으로 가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가라. 낮고 낮은 마음의 소유자가 되라. 실로암, 너는 그곳으로 가야 할 보냄받은 자다 하는 것입니다. 진정 소경된 삶을 청산하기를 원한다면, 진정 영적으로 눈을 뜨기를 원하고 기적의 눈뜨기를 원한다면 지금 가장 낮은 곳으로 실로암으로 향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실로암보다 훨씬 더 낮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낮은 이 땅으로, 이 땅에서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시죠. 짐승의 먹이통인 말구유에서 태어나셨고 실로암보다 더 낮고 낮은 빈민촌 나사렛에서 사셨습니다. 실로암보다 훨씬 더 낮은 비난한 갈릴리에서 공생애를 시작했습니다. 실로암과는 전혀 비교 대상이 되지 않는 엄청난 고통이 있는 곳, 아래 중에 최고의 아래, 그것은 바로 십자가 죄수의 사형틀에서 사지가 찢기셨습니다. 자, 하나님의 독생자임에도 불구하고 비천한 인간으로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가장 낮은 마음을 품으셨습니다. 왜 낮은 자리, 낮은 마음을 품어야 하셨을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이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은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많은 사람의 죄값으로 내가 다시, 다시 그 죄값을 치르는 사람이 된다. 대속물이 되겠다. 이 땅에 섬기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작은 자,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이런 사람까지 섬기신 예수 그리스도, 섬김의 마음을 가진 자 누구든지 밝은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기적들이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은 법칙입니다. 법칙. 행복의 법칙, 의미의 법칙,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법칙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믿으면 가장 낮은 곳에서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자, 가장 낮은 곳에서 무릎을 꿇는 것. 자, 침을 뱉고 진흙을 이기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지금 가장 낮은 자 앞에서 무릎을 꿇고 소경을 섬기시는 행동입니다. 자, 나면서부터 이 소경된 맹인 그 사람이 실로암까지 가게 되고 거기서 눈을 씻는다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실로암, 비탈진 언덕 아래로 수없는 돌들이 뒹구는 그곳으로, 언덕 아래로 아래로 소경은 수없이 무릎을 꿇고 넘어지고 자빠지기를 반복했습니다. 자, 실로암에 도착해서 눈을 씻기 위해서는 가장 낮은 곳에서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릎을 꿇은 것처럼 이 사람도 무릎을 꿇었습니다. 무릎을 꿇지 않고는 눈을 씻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 앞에 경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배한다, 예배한다라고 하는 그 본뜻이 무엇입니까? 무릎을 꿇다입니다. 무릎을 꿇다. 경배, 섬김, 순복, 드림, 이것이 바로 예배의 의미인데요. 이 깊은 의미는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가장 낮은 자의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시편 구십오 편 육 절부터 칠 절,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따라하세요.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참된 예배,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섬기기 위해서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 지금까지 네 가지 얘기했습니다. 가장 위대한 삶, 그 시작은 뭘까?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현재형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지금 함께하는, 우리 예배를 받으신 그 하나님, 이 공간에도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것. 두 번째는 믿으면 지금 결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면서 우리는 하나씩 결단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믿으면 가장 낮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높은 곳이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삶이 높은 곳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자세만은 언제나 낮은 곳을 향해야 한다. 그런 의미죠. 자, 가장 낮은 곳에서 무릎을 꿇는 것, 이것은 위대한 일입니다. 자, 나면서 소경된 자 어떻게 됐을까요? 예, 눈이 회복됐습니다. 밝은 눈으로 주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기적 중에 기적은 뭘까요? 뒷모습의 아름다운 기적. 살아가는 삶의 뒷모습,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자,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 앞에 소개합니다. 간증합니다. 당당히 바리새인들 앞에서 간증을 하죠. 결국은 그러다가 어떻게 될까요? 바리새인들로부터 쫓겨납니다. 쫓겨난다는 뜻이 뭘까? 출교를 당하는 것입니다. 쫓겨났습니다. 그 후에 이 밝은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또 만납니다. 그때 소경은 이렇게 예수님께 고백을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팔 절 따라하세요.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자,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니라 그랬습니다. 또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자, 중요한 것이 뭐냐? 한결같은, 한결같은 고백입니다. 계속해서 바리새인들 앞에 무슨 환난을 당하고 출교를 당해도 끝없이 끝없이 이 자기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반복해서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밝은 인생이 되고, 그의 삶은 간증이 되고, 그의 삶은 의미를 찾고, 그리고 행복하게 복되게 인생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 시대를 바라보면 전부 다, 다 낙심합니다. 전부 다 상처 있고요. 다 가족들 사이에도 정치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부부간에도, 또 가족들 사이에도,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전부 다 다르니까요. 노선이 짝짝짝짝 갈라져 있습니다. 이런 것을 초월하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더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한 어, 세상의 혈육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동체, 우리가 하나됨을 믿고 서로서로 축복하는 아름다운 귀한 역사가 어, 오늘 이 시간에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